물건이 먼저냐 아니면 마케팅이 먼저냐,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물건을 내가 만들어내면 판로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이십사 년도까지 제 가격을 뛰어넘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단순히 그냥 제가 자랑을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기반이 있는 승계농이나 그런 분들은 사실 한 작기 정도를 이제 실패를 맛본다고 하더라도 다음 작기에 잘하면 돼요. 큰 부담이 없죠. 그런데 우리처럼 도시 출신의 귀농인들은 모든 기반이 다 대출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 어쨌든 제가 이십, 이십 년도에 이제 기반을 마련해서 토지와 이제 비닐하우스를 마련을 해서 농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부터 바로 대출 이자 상환이 들어가야 되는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도시 출신의 귀농인들은 첫 해부터 뭔가 첫 해부터 어떤 성과를 이루어내지 못하면 그 농업을 계속 이어나가는 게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첫 해부터 농사를 잘 짓고 고품질의 물건을 생산하려고 하려면 이제 재배 기술적인 부분을 일단 확실하게 이론적으로라도 확실히 마스터를 해놔야겠죠. 거기에 이제 다른 농가에 다니면서 뭐 여러 가지 또 경험도 쌓고 한다고 하면 더 좋은 일이고요. 근데 저도 다른 농가에 가서 이제 돈도 안 받고 일도 해보고 했어요. 그리고 임대를 통해서 뭐 다른 작물이었지만 이제 다른 농사도 한 번씩 지어봤었고요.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경험이 되고, 그리고 이론적인 이론이 토대가 되어서 이제 첫 해부터 이제 고품질의 생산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농업 교육을 받다 보면 뭐 여러 가지 말들은 많아요. 뭐 물건이 먼저냐 아니면 마케팅이 먼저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글쎄요, 제 기준에선 그래요. 일단 고품질의 물건을 생산을 잘만 하면 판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줄을 서게끔 되어 있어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물건을 내가 만들어내면 판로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마케팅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생산한 물건이 품질이 좋지 않으면 그것을 이제 마케팅으로만 풀어가기에는 너무 힘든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일단은 농업 기술을, 재배 기술을 확실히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 재배 기술을 통해서 고품질을 생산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뭐 별로 어려움 없이 출하를 잘 했고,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이제 코스트 뭐 이렇게 막 큰 마트 있죠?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거기에서도 판매가 됐었고, 거의 전량이 이제 H백화점이나 이런 곳에서 판매가 되면서 판로가 이제 거의 굳혀졌어요. 그 도매시장에서도 애띤 수박이 당연히 나올 거를 알고 있고 애띤 수박만 기다리고 있었죠. 그래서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도인데 올해까지도 그 가격이 깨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이십사 년도까지 제 가격을 뛰어넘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전국에 이제 여러 교육들을 다니다 보면 아, 뭐 이런 얘기 많이 들려요. 뭐 어디서 애플 수박으로 뭐 누가 일 등 했다더라, 뭐 돈을 많이 벌었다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사실 이게 농업계에서 많이 돌고 있는 그런 소문들이죠. 그러니까 우리 농업인들이 보통 좀 객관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분석하는 걸 좀 꺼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단순히 어느 한 경매에서 일 등 한 것도 뭐 자랑이 될 수 있겠지만, 진짜로 이제 다른 사람들의 품질이나 이런 것들을 비교했을 때 내 생산품이 경쟁력을 얼마나 가지는가, 이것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다들 자기가 농사지은 건 자기 게 제일 맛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우리가 마트에서 사 먹어 보면은 어떤 수박은 맛있고 어떤 수박은 맛이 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애플 수박이 다른 마트나 이런 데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면 저는 항상 사 먹어 보거든요. 제가 애플 수박을 농사를 짓는 사람이지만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또 잘 농사를 지었나 이제 궁금해서 사 먹어 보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보면 사실 도매시장 쪽만 보더라도 애플 수박이 이제 무농약이나 유기농 인증을 받은 친환경 애플 수박이 그런 일반 농산품과 이제 경쟁을 할 만큼 도매시장에 나와서 치열하게 경쟁해서 이길 만큼의 품질을 가진 친환경 농산물, 친환경 애플 수박을 아직 못 봤기 때문에 현재 애플 수박에서는 애띤 수박이 대한민국 최고 일 위다. 최고의 품질과 이제 최고의 가격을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객관적으로. 그리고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경매를 타지 않기 때문에 경매에도 가격이 이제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애띤이라는 브랜드를 보면 수박으로 첫 출하를 했지만 그 뒤로 나갔던 뭐 애호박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작목들을 했어요. 후작으로 이제 멜론도 했었고. 그런데 애띤이라는 상표가 이제 도매시장에서 각인이 되면서 이제 다른 작물을 출하를 하더라도 아, 애띤에서는 친환경이고 고품질로 꼭 생산이 되더라라는 거를 알다 보니까 멜론을 내도 최고가를 받았었고 애, 이제 애호박도 최고가를 받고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 큰 대출을, 큰 대출이라면 대출인데 대출을 받아서 이제 농업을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첫 출하부터 잘 해서 자리를 잘 잡은 편에 속합니다.